책을 다 읽었을 때는 제가 막 울고 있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그런 기회를 맞이하면 이제 40대, 50대 남성분들도 눈시울을 적신다.
네.
<laughs>
감정 어두운 감정들이 제 마음속에는 항상 있었어요.
진짜?
예.
어디에요? <laughs> 어디에요?
<laughs> 좀 구석에 <laughs> 숨겨 놓은.
<laughs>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드드림 컨설팅의 김민주 강사입니다.
네, 요즘에 그 인문학이라는 이름으로 강연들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던데 그중에서도 그림책 인문학이라는 컨텐츠가 또 사랑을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어떤 강의인가요?
그림책 인문학, 우리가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람을 연구하는 학문이잖아요. 그림책 인문학은 이제 그림책을 매개로 해서 실제로 인간들은 이제 어떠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가, 또는 나는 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가 하면서 자연스럽게 내면을 들여다보고 통찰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문학 수업입니다.
네. 근데 이 그림책 인문학은 어떻게 해서 접하게 되신 거예요?
우선은 아이를 위해서 이제 그림책 수업을 들었었는데, 그 그림책을 아이를 위해서 들었는데 어느새 제가 이렇게 푹 빠져서 그 그림책에 이입이 되어 있었고, 그래서 그 그림책을 다 읽었을 때는 제가 막 울고 있더라고요.
어?
<laughs> 아, 내가 왜 그래서 지금까지 힘들었는지, 슬펐는지, 외로웠는지 이것에 대해서 좀 깨달음을 얻다 보니까, 그러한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쌓이면 굉장히 괴로운 부분들이 되는데, 이게 어떤 감정인지 알고 해소가 되었을 때, 울음으로써 해소가 됐었을 때는 굉장히 마음이 가벼워지고 이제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하고 그림책들을 보다 보니까 그럼 나와 같은 사람들에게 나도 한번 알려줘 보자. 그래서 그림책 인문학 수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보통 이제 그림책이라고 하면 특히나 성인 대상의 교육으로 접근하려고 했을 때 우리가 이게 그림책으로 교육하는 게 맞아?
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우선은 이제 그림책이라는 편견이 아이들이 보는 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좀 유치하게 아무 의미 없이 보실 수도 있는데, 요즘 이제 그림책 안에서 되게 그림책 작가분들과 또 일러스트 작가님들이 엄청 고심해서 하나하나의 모든 장면의 의미를 담아서 이런 그 하나의 그림책이라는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내가 충분히 몰입한다면 그 안에 숨겨진 깊은 이야기들을 충분히 공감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요즘은 또 아이들만 이렇게 그림책을 보는 게 아니라 어른을 위한 그림책들도 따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오하고, 아, 이거는 아이들에게 읽어줄 책이 아니라 어른들이 이렇게 조금 되돌아봐야 되는 책이구나, 이러한 그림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이런 편견들을 조금 깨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그림책 인문학을 어쨌든 시도하셨던 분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네네. 처음에는 제가 어떤 강의 주제, 소통이라는 주제가 있었다라면 소통에 걸맞는 그림책으로 스토리텔링의 인트로를 가지고 갔어요. 그랬더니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몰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책이다 보니까 우선은 개방하시고 들으시는 것 같아요. 아, 오늘 교육인데, 아, 뭐 또 소통 교육이야? 이랬다가 그림책인데, 뭐지? 무슨 내용이지? 주인공은 왜 저러지? 자연스럽게 그 스토리에 빨려 들어가서 생각보다 몰입이 빨리 일어나더라고요. 이렇게 교육을 진행했더니 교육의 효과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아, 이제 기후였구나. 나의 기후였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림책의 비중을 조금씩 더 늘려갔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림책으로만 온전히 실제로 좀 즐길 수 있는 이런 교육들을 설계를 하게 됐어요. 가장 좀 걱정했던 그룹들이 우선은 남성분들만 계시는, 그렇죠. 뭔가 정말 이렇게 리액션 전혀 없으시고 공감이 정말 없는 이러한 우리가 조금은 어려운 그룹.
<laughs> 그런 곳에서 했었어요?
네. 잠을 못 잤어요. <laughs> 아, 망하면 어떡하지?
아니 뭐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가끔 저희 딱 들어가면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눈 반쯤 감고 한번 해보세요.
예, 뭐 요렇게 있거나 아니면 휴대폰 요렇게 <laughs> 고개를 들지 않아요.
<laughs>
전혀 들지 않는.
근데 그런 분들한테도 하셨다고요?
그래서 네.
어땠어요?
어른을 위한 그림책 인문학이었었는데 그때는 이제 부모와 자녀 간에 좀 그림책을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그림책을 가지고 갔어요. 아빠들이 보통 그런 이야기들을 공개적으로 꺼내놓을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너는 뭐 교육이 어땠니? 막 이런 얘기들을 꺼내놓지 않으니 이 기회에 좀 자연스럽게 꺼내놓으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그 주제를 들고 갔었는데 뭐 50대, 그다음 거의 60대가 다 되시는 그 분들께서 너무 몰입을 해주시고 자신의 이야기를 너무 솔직하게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꺼내놓으면서 그래서 그림책의 내용을 보면서 이렇게 본인의 내면 자아를 아, 내가 어떻게 했었지? 라고 좀 한 발짝 떨어져서 성찰을 하시고 그거에 대한 본인들의 이제 인사이트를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저한테도 너무 감동스러웠던 순간이었고 그분들도 그렇게 좀 약간 눈 주위가 빨개지시면서 많은 좀 감정이 좀 격양된 부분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그림책이 또 굉장히 재밌었던 게 이 그림책을 똑같은 그림책을 대학생들에게 보여줬었는데 대학생들은 180도 다른 입장에서 봐요. 자녀로서 그 그림책을 보다 보니까 부모가 봤을 때는 어머 부모님이 너무 헌신적이야 이렇게 보는데 자녀들이 봤을 때는 너무 과해. 나는 그걸 바라지 않았어.
어이구 세상에.
그렇게 받아들이는 걸 보면서 정말 그림책이 너무 재밌다. 이렇게 서로의 그 보는 입장을 거기에 몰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많이 깨달았죠. 반성했어요. 저도 온전히 그 그림책을 부모의 입장으로서만 보았더라고요.
똑같은 그림을 봐도 부모는 희생이고 헌신이었는데 자녀한테는 원치 않는 사랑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보여요. 네네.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는 쉽게 꺼내놓기 어려운데 그림책이라는 약간 접근이 좀 낮잖아요.
그쵸.
뭐 이게 막 우리가 논어냐 맹자냐 너 이거 역사 알고 있니? 막 이게 아니라 그렇죠.
어떤 정답을 맞춰야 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보고 내가 느낀 대로 꺼내면 되는 작업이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사실은 그럴 수 있는 기회조차가 많지 않잖아요, 성인들한테는.
네, 맞아요.
그런 기회를 맞이하면 이제 40대, 50대 남성분들도 눈시울을 적신다.
네.
<laughs> 이제 금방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 이런 그림책들을 통해서 치유가 되거나 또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그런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정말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우선은 저 스스로가 제가 힐링이 됐고 또 제가 치유가 됐었기 때문에 이제 저의 사례로 보자면은 제가 그림책을 보고 엉엉 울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네네네.
제가 항상 느끼는 외로움, 소외감이 늘 이렇게 어두운 감정들이 제 마음속에는 항상 있었어요.
음. 진짜?
예.
어디에요? <laughs> 어디에요?
<laughs> 쭉 구석에 <laughs> 숨겨놓은 그 어두운 감정들이 있었는데 그 그림책의 주제가 그냥 안아줘요, 안아줘.
<laughs> 음. 음. 음.
아이가 엄마를 찾아서 계속 나도 안기고 싶은데 뭐 코끼리한테 가서 엄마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음. 음.
근데 코끼리는 코끼리 새끼를 안을 거고 호랑이는 호랑이 새끼를 안을 건데 그래서 그 새끼 고릴라는 엄마를 찾아가고 결국은 엄마가 이렇게 따뜻하게 안아주고 그냥 끝나는 정말 그거밖에 없는 스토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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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때 제가 눈물이 너무 많이 났던 게 셋째거든요. 이제 사형제 중에 셋째.
음.
그래서 언니, 장녀라는 타이틀, 오빠, 아들의 장남이라는 타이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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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셋째, 막내는 막내라는 타이틀.
어. 어.
그래서 그냥 없는 타이틀이 없는 셋째였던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너무 사랑받고 싶고 이제 온전한 애정과 온전한 포옹과 이걸 저는 늘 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그때 아, 내가 엄마한테 뭐 언니 오빠를 막 다 젖히고 나 정말 나로서 너무 애정받고 싶었구나를 제가 그때 너무 크게 이제 깨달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엄마는 분명히 사랑을 해줬는데 우리 가족들 다 사랑을 해줬는데 엄마가 이렇게 줬던 사랑과 내가 받고 싶었던 사랑의 크기가 달랐던 거죠.
음.
나는 이만큼 받고 싶었는데 엄마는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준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나는 이게 만족이 안 됐던 거고 그 엄마가 온전히 나를 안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그걸 느끼었을 때 아, 내가 이게 채워지지 않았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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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늘 외로움을 느꼈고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너무 애쓰면서 살아왔구나가 내 스스로가 나의 감정의 근원을 찾으니까 해소가 되고 치유가 되고 아, 이거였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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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단계 엄마가 나를 과연 진짜 사랑하지 않았을까?
음.
사랑했죠.
그치.
그렇죠. 이제 이걸 받아들이고 엄마도 나를 사랑했고 부모님도 나를 열심히 키웠고 이것들이 받아들여지니까 채워졌어요.
음. 음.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는 것도 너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건데 너는 왜 자꾸 그런 감정을 가져?
음. 음.
너는 왜 자꾸 그래?
음.
왜 너는 그게 서운해? 왜 너는 그래? 라고 물어보니까 저는 이 감정의 근원을 알지 못하고 더 속상하고.
음. 그치. 더 속상하지. 음.
근데 이제 근원을 알고 나니까
아, 되게 편안해지셨겠어요.
네. 그래서 이런 인정에서부터 치유가 오고 그래서 그 그림책에서는 우리가 은유 거울이라는 이제 효과가 있어요.
아. 네네. 음. 음.
보면서 주인공과 내가 대입되기도 하고 아니면 주인공 옆에 있는 친구가 대입되기도 하고.
음음.
그래서 한 친구, 대학생 친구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라고 했더니 엄마가 아이를 지하로 끌고 가는 모습이요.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장면 중에서 그게 자기는 너무 딱 기억에 남는데요.
음. 음. 음.
왜 그 장면이 기억에 남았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자기 언니는 전교 1등하는 너무 우수한 언니.
음.
나는 부모님들이 자랑하지 못하는 아이.
음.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주인공이 이제 창피하니까 지하실로 끌고 가는 그 모습이 그 지하실에 끌려가는 그 아이가 자기 모습 같았던 거예요.
음.
그래서 엄마가 나를, 부모님이 나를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아이로 생각하는 그 장면이 가장 가슴 아팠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입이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참 성인이 봐서 더 그런 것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렸을 때는 뭘 모르니까 그냥 그랬다가 지금 보니까 상황도 좀 이해되고 그때의 그 시절도 다시 떠올리면서 이해가 되고 치유 힐링 충분히 도움이 되겠네요.
막 보다가, 네. 떠올리고, 네네네. 네.
이야기하시면서 눈물을 자꾸 글썽글썽 하셔가지고.
<laughs> 아, 피곤해가지고. <laughs>
<laughs> 어쨌든 그림책 인문학이라는 이런 그 강의 컨텐츠가 성인들한테도 사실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이 좀 단단하고 행복해야 다른 사람들하고 잘 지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끝 인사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한 말씀 하실까요?
네. 여러분들 오랫동안 보지 않았던 그림책들이 책장에 한두 권씩은 있으실 거예요. 한 번쯤 꺼내서 보시면, 아, 이제 조금 다르게 좀 더 읽어볼까라는 또는 또 좀 뭔가 다른 의미를 좀 찾을 수 있을까라고 그 책을 보시다 보면 그 안에서 또 나만의 또 굉장히 다이아몬드 같은 그러한 또 인사이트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그림책 하나 보다가 눈물 찍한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네, 눈물 찍한 적이 있었는데 아마 그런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스로한테 되게 위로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맞아요.
여러분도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그림책 안에 여러분이 숨어 있을 거니까.
네네. 아, 찾아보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오늘 여기서 인사 나눌까요?
네네.
또 <laughs> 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laughs> 자꾸 오고 싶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